운전하는 아빠.
출발. 여름휴가 청포대로 출발.
엄마 안녕. <laughs> 어디지? 청포대.
응.
청포대 가는 중.
약 600m 앞 시속 70km 이동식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태안 터미널에서 우리 딸 태우고 청포대 해수욕장 가는 중.
그만 그만. 청포대 해수욕장. 캠핑카. 아빠 안녕.
오랜만이다.
오느라 고생했어.
있잖아.
Hi. 예쁘게 입고 왔네. 표정 예쁘게. 어때 기분이?
더워.
<laughs> 차가 빠져서 안 움직입니다.
어우, 머리가 너무 크다.
차가 갇혔어요. 당황한 아빠. 아빠 차가 빠졌는데 기분이 어때?
뭐 그냥 괜찮네. 뭐 경험이지 뭐.
30만 원을 날리게 생겼는데 어떻게 생각해?
뭐 30만 원에 큰 경험했다고 생각하면 되지 뭐.
와, 진짜야?
가족끼리 더 재밌게 놀으면 되지.
근데 살짝 눈물 고였어, 왜?
아, 땀이야.
<laughs>
<laughs> 절대 눈물 아니야. 아, 더운데 가족들이 고생하는 게 힘들지.
진짜. 고생 안 재밌는데? 야,
차 빠져서 재밌다고?
그래서 그 다른 차 빠진 데까지 쭉 앞에까지 다 갔어. 가서 이제 장소 이제 찾는다고 이제 세워놓고 장소 좋은 데 봐놓고 이제 차 가지고 간다고 하는데 수배라는 거야. <laughs> 허세. 원래 여기 맞춰놓고 하는가 봐. <laughs> 이거 메카 기사도 알고 있어. <laughs> 그러게 먼저 빠졌던데요. 거기로 오면 돼요. <laughs> 그러더라고.
결국 포크레인이 왔습니다. 드디어.
캠핑카 기다리면서 잠을 청하는 힙한 엄마. Good night.
모래는 쥐약이다. 교훈을 하나 얻으시오.
예능아, 5명을 태우고 가는 느낌이 어때?
베드 베드 베스트 드라이버.
매우 떨리고 처음과 같은 운전 느낌이랄까?
어. 너무 자연스러워. 너무 부드러워. 승차감 최고. 와우.
차가 좋은 걸까? 운전수가 좋은 걸까?
운전수가.
정말
브레이크!
브레이크 브레이크!
브레이크!
응원이야.
<laughs> 응원이야. 그때보다 많이 발전했다고. 깜빡이 켜! 좀 하더라.
고마워.
드라이버 체인지.
안전운전 매니저.
근데 우리 장 보러 가는 거야?
아니 수산시장 한번 가서 소라 5개만 사갖고 가서 하나씩 먹으라고.
뭐 있나 보다.
아빠는 진짜 소라를 너무 좋아해, 아빠.
맛있겠다.
아,
진짜 아빠 이름 바꿔 이소라로.
근데 소라가 제일 맛있어.
나도 소라가 제일 맛있어.
나 소라.
아니 이석화 어때? 이석화.
응?
아니 아빠 소라
이굴, 이굴.
이소라로 바꿔.
이굴.
완전 아 너무 웃겨.
이걸
<laughs> 이소라.
그냥 이굴 소라 어때? 이굴 소라.
이걸 써.
이걸 소라래.
어?
진짜.
이제 네 글자 이름 맞아.
어디가? 아 튀김 왜 안 해?
여긴데 안 하네.
예민하게 만들어.
내려봐, 창문.
사람들이 많이 안 오니까 안 하나.
창문 내려서 뭐하게?
어?
왜 티가 안 해, 물어.
없어졌다?
뭐가?
수산시장.
어머! 어머!
다 뜯었네?
부셨어! 여긴데.
야, 어디 가는 거야?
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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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
돌아?
헐!
응, 응.
대박!
우측으로 그냥 돌아, 우측으로.
어디로 가신겨?
돌아?
응.
할머니들.
어? 다 없어졌네?
따라라란 따란 따란
어디 분양받아서 가시겠지. 어머머머머머머, 웬일이야.
다 뜯었네.
그래도 그게 제일 오래된 건데.
따라라라
정신없어.
어머,
그래서 먼저 여기서 샀었잖아.
따라 따라
한번 저기 가는 거고.
웬일이니, 다.
그 저쪽이 없어졌네.
따라라라라라라라라
아이고, 어디 다른 데인지.
아, 저쪽 새 건물 쪽으로 옮긴 거 아니야?
아니, 그럴 수 있지.
여기 이 자리인데, 이 자리.
그래.
여기 이 자리인데.
이 자리인데 부셨네.
아.
여기 이모한테 물어볼까?
아.
여기서 맨날 여기 이모네 왔다 갔다 했잖아, 그죠?
내가 그때 철거 작업 동참했었거든.
아니, 튀김 어딨냐고!
여긴데 여기도 안 하잖아.
강아지 봐, 너무 귀여워.
더워서들 많이 안 하는구나.
강아지 왜 이렇게 많아, 여기?
강아지 왜 이렇게
귀여워.
저 왜 이렇게 똥똥하게 다녀?
들어가자.
어제 궁뎅이 봐.
귀여워!
조심해.
귀여워.
야, 우측으로 이제 캠핑카 있는 데 가자.
그냥 가자. 아니, 튀김 없냐고.
많이 많이 없어졌네. 고마워.